첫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 사이드락 리커버 변형된 포니스텝 오른발 비하인드 누면서 왼발 히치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누면서 왼발 히치 왼발 왼쪽 사이드락 리커버 왼발 비하인드 누면서 오른발 히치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누면서 오른발 히치 카운트 1, 2, 3, and 4, 5, 6, 7, 8 두 번째 섹션. 2분의 1 리버스, 터그턴 체중 왼발에 두고 8분의 1 돌면서, 오른발, 푸쉬. 8분의 1 돌면서, 오른발, 푸쉬. 8분의 1 돌면서, 오른발, 푸쉬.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드, 리커버, 사이드. 오른발, 힐 스위블. 1, 2, 히치. 카운트. 1, 2, 3, 4, 5앤 6, 7앤 8. 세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드래그, 리팝, 리팝 왼쪽 4분의 1턴하면서 오른발 리팝 오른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드래그, 리팝, 리팝, 리팝 카운트 1, 2, 3, 4, 5, 6, 7, 8네 번째 섹션 포니 스텝 오른발 뒤에 넣으면서 왼발 킥치 사이드 오른발 뒤에 넣으면서 왼발 킥치 사이드, 오른발 코스터 스텝 백, 두개더 포워드 왼발, 힐로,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 힐로, 크로스, 사이드, 투게더 최종, 왼발 카운트 원, 앤, 2 앤, 3 N 앤, 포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 에앤풀 카운트 하겠습니다 원, 투, 3리 앤, 포 파이브, 식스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and